자, 그리고 잘 나오지 않았던 세짝창 한번 그려볼 건데 여기 지금 자로 대략 재보세요. 정확하게 재긴 어려워요. 여기 중간쯤에서 끝까지 재보시면 육백구십 정도 나오네요. 자, 그러면 양쪽이 한 육백, 육백구십쯤 되겠네. X로, 아니지, offset 삼십을 먼저 집어넣고, 아, 도면층 하늘색으로 바꾸시고요. 삼십 집어넣고요. offset 육십을 집어넣는 것까지는 동일해요. 이렇게. 자, 이번엔 X로 분해를 전체를 한번 해보시고요. offset 육백구십을요. 제일 왼쪽 선을 안으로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빠져나올게요. 여기서 엇갈리는 부분을 표시할 거예요. 어, offset 하기 전에 여기 고정틀 안쪽을 미리 트림을 좀 해놓으세요. 그게 좀 편하실 거예요. offset 삼십을 양쪽으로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그 육백구십 들어온 거에서. 근데 여러분들이 자로 재시면 무조건 칠백으로 보일 겁니다. 백분의 일 스케일은 그렇게 촘촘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칠백으로 한다고 절대 감점 없어요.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간선 delete 먼저 해주시고요. 음, 자, 이거 도면 한번 볼게요. 왼쪽이 앞으로 나와 있어요. 왼쪽. 자, 그럼 왼쪽을 온전하게 티알 엔터 엔터 왼쪽으로 온전하게 트림을 해볼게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 미러 하시고요. 이 중간 두 줄만 전체 중간에서 미러를 해요. 그런 다음 여기는 오른쪽이 온전하게 나오게 트림을 합니다. 내짝창보다 쉬운 듯 어려운 듯 뭐 그래요. 좀 방법이 다를 뿐이죠. 왼쪽에 하나를 완성해서 이 두 줄만 전체의 중간으로 밀어. 이게 끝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J 엔터 한번 해보시고요. 전체를 다시 좀 합쳤어요. 파랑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요. offset 이십만큼 실리콘을 좀 넣어줄게요. 실제 실리콘이 뭐가 이 센티미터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제가 마감을 이십으로 통일하다 보니까 좀 출력을 했을 때 보일 만큼 그 치수가 이십 정도로 보시면 좋겠고, 안쪽은요 rectangle 한번 그리시고요. offset 이십을 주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그리고 처음 그렸던 rectangle은 지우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X라인 A 사십오 좁게 한번, 넓게 한번, 또 가깝게 한번, 이런 식으로 너무 일정하지 않게 저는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이거 조금 더 올릴게요. 좀 편집하기 편하게 하려고. 자, 이렇게 됐으면 트림 이 실리콘을 기준으로 잡고요. 스페이스 하고요. 트림을 먼저 한번 해요. 실리콘 기준으로. 그런 다음 offset 삼십을 안쪽으로, 얘도 위쪽으로, 얘도 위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이렇게 연장하실 때요, 조금 편해요. 이렇게. 자, 그리고 트림을 양쪽 실리콘 기준으로 한 번 더 해주시면 딱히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열린다는 표시요. 제가 새로 안 그리고 이거 카피 한번 해볼게요. 직교를 끄시고 에프 삼도 좀 끄시고요. 먼저, 어, 이 삼분의 일 창 여기에 이렇게 열린다는 표시를 하나 넣어볼 거예요. 그리고 에프 삼, 에프 팔 다시 켜시고요. 이것을 전체의 중간에서 미러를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고정되었다라고 하는 픽스라는 글자를 문자를 넣을 때 그때 같이 넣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얘는 세워쌓기 없으니까요. 바로 중간을 교차 지점에 갖다 두고 기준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잡철들, 난간이나, 음, 홈통들 한번 그려볼 거예요. 난간은 offset 오십을 밖에서 안으로 들어왔고 첫 번째 계단에서는 트림으로 없애줄게요. offset 삼십을 안으로 들어와요. 자, 그런 다음 제일 높은 계단 offset 구백을 제일 높은 계단에서 한번, 제일 낮은 계단에서 한번 이렇게 두 번의 offset을 해줄 거예요. 자, 트림으로 제일 낮은 계단에서 올라온 구백 선을 기준으로 위쪽은 없애주시고요. 라인을 Shift 오른쪽 마우스 두 점 사이 중간으로 삼십의 끝과 끝을 클릭하신 다음 높은 구백에 이렇게 둬요. offset 이십오를 양쪽으로 주시면 이게 전체 폭이 오십이 되겠죠.
중간선 지우고요. 구백씩 올라온 선도 다 지워요. Trim 말고 delete로. F 하셔서 위쪽과 아래쪽을 동글동글하게 잘라주시고 trim으로 튀어나온 선을 정리합니다. 이것을 mirror 해서 계단 양쪽에 들어가도록 했고, 음, trim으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줄게요. 자, 이렇게 되면 난간이 설치가 되었고요. 홈통은 새로 그려도 되고요. 제가 옆에 있으니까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모임 홈통 하나를, 그리고 선홈통과 홈통거리쇠까지 요 끝에 복사를 한번 해봤고요. 홈통거리쇠 위치는 좀 예쁜 곳에 두고, 이것은 바닥 근처까지 당겨주시고 E L 엔터, 양쪽 끝을 클릭 클릭 이렇게 앞쪽으로 들린 모양으로 표시하시고요. Stretch로 조금 더 위치 수정, Rectangle 대략 만들어 주시고, 대략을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삼백에 백오십으로 제가 정해 드릴게요. 근데 대략 그리시면 됩니다. 아크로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표시해 주시고요. 홈통 거리쇠 trim 한번 하시고 카피 구백 간격으로 천팔백으로 이천칠백으로 카피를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잡아주는 홈통 거리쇠 표시가 됩니다. 자, 이것을 mirror 할 거예요. 새로 그리지 않고요. Mirror 해서 전체의 중간에서 이렇게 뒤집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쪽만 stretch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사이사이 끊어주시고요. 홈통이 앞에 나오니깐요. 자, 그리고 여기 앞 그 중간에 있는 것은요, 테라스로 들어갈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 왼쪽 끝을 시작으로 올 건데, Shift 오른쪽 마우스 해서요, 근처점이라는 게 저 밑에서 세 번째 있습니다. Nearest 근처점 클릭 해서 이 난간과 겹치지 않는 위치면 됩니다. 이게 뭐 거리가 백이든 이백이든 상관없고요. 이 난간과 겹치지 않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홈통거리쇠 위치 조금 수정하시고요.
첫 번째 계단에서 트림을 하세요. 자, 그리고 트림해서 홈통거리쇠가 앞으로 나오도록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이 사이 거리 얼마 띄우는 거 전혀 상관없습니다. 편안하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녹색인 상태에서 여기 이 처마 안쪽 옵셋 백으로 통일을 할 거예요. 이 감싸주는 몰딩도 백으로 감싸서 F로 정리하시고 옵셋 백으로 이렇게 중간에 리빙 우드 같은 느낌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피브이씨 마감재요. 에스엠씨 마감재. 자, 그리고 음, 기와 바로 그리도록 할게요. 기와는 옵셋 삼백 한 번, 이백 한 번, 이렇게 두 번. 트림으로 처마 홈통 부분은 없애주세요. 자, 그리고 도면층 파랑으로 바꿔서 A 엔터, 암기와 부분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좀 완만한 경사로 만들어 주시고요. 수기와는 좀 볼록한 경사로 만들어 주세요. 좀 더 올릴까요? 이 수치는요, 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하세요, 여러분. 자, 그런 다음 암기와를 제가 위로 좀 올릴 거예요. 안 넘어갈 정도만. 자, 이 상태에서 경로 배열하시고 두 개의 아크를 선택해요. 스페이스 해요. 경로 기준은 세로선 클릭했고 간격을 오백으로. 음, 이게 반대로 가지? 어, 반대로 가네요. 이럴 때는 뭐 일단 U 엔터로 빠져나오시고 다시 한번 갑시다. 다시 경로 배열 두 개를 동시에 잡았고 스페이스하고 그 옆에 있는 아이 찍어볼까요? 어, 이게 지금 세로선이 뭐가 문제인지 반대로 갔어요. 그럼 그 옆에 있는 애를 찍으면 됩니다. 간격 오백으로 해서, 아, 아니죠. 삼백이죠, 참. 아유, 제가 한번 안 되니까 정신이 없네요. 경로 배열 다시 세로선 찍고 벽 기와 한 장은 삼백입니다. 그래서 삼백으로 이렇게 찍었고, 아, 이 제일 마지막 거 X로 분해하시고요. 제가 버리자니 조금 아깝네. 요거는 그냥 조금만 내릴게요. 수치는 넣을 필요 없고 그냥 약간만 내려버리세요. 이거를 지워버리자니 너무 마지막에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내렸습니다.
자, 다시 경로 배열해서요. 이번엔 기와장과 요 세로선까지 다 잡아요. 스페이스 해요. 경로선은 맨 위에 있는 가로선 찍고 간격은 삼백 한 번, 이백 한 번이니까 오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빠져나와요. X로 분해해요. 연장으로요. 이 녹색 선부터 먼저 연장을 하고요. 빠져나오고 살짝 복잡해졌는데 여기는 이 아크부터 좀 delete를 합시다. 튀어나온 아크요. 자, 이것도 마지막 거 좀 버리기 아까운데? 자, 그럼 무브로 그냥 올립시다. 무브로 왼쪽에서 오른쪽 포함하시고요. Shift로 노랑선은 빼요. 스페이스 하고 이렇게 그냥 포함되도록만 올리시기 바랍니다. 양쪽 요 튀어나간 부분 delete 하시고요. 트림 하시고요. 아래쪽도 완전히 튀어나온 이 아이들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포함하고 지워주시고 처마 홈통 기준으로 녹색 선도요. 정리를 좀 해줘요. 아, 이 부분 조금 아쉬워서 제가 기와선 하나를 거의 끝에 이렇게 복사를 해서 거의 끝에 이렇게 놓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기와선, 기와 모양을 한번 넣어 봤어요. 자, 도면층 녹색으로 바꿔서 X라인 H 하시고 암기와 세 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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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기와 한 켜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라인을 오른쪽 끝에 수기와까지 표현한 다음 이것을 삼백만큼 안으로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왼쪽은요, 삼백 들어온 선이 있어요. 암기와 끝에서 라인을 그려요. 트림으로 양쪽을 날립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끝에서 경로 배열할 거예요. 오른쪽 끝에 방금 그렸던 선 클릭, 스페이스. 자, 수기와 기준으로 클릭, 간격은 오백 빠져나옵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입면도 잡아나가고 있습니다.